안녕하세요. 여기는 캐나다 위니펙입니다. 이민이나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 영어는 기본입니다. 인정하시죠? 여러분, 영어 독해라고 생각하면 머리부터 아프신가요? 그리고 영자 신문 읽는 거 굉장히 어려운 도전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리고 독해라고 생각하면 보통 아, 난 독해는 좀 하는데 나는 말하기랑 쓰기 실력이 오히려 더 필요해. 하지만 여러분, 독해 공부를 한다고 단지 독해 공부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심지어는 말하기와 그리고 쓰기에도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재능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와 함께 BBC 영어 뉴스를 한번 읽어볼 거예요. 너무 문법에 초점 맞추지 않고 내용 이해 중심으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한 10분만 꾹 참고 저와 함께 최신 영어 뉴스 한번 읽어보자고요. 여러분, 다 읽고 나면 뿌듯하실 거예요. 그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되고요. 제가 계속 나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기사 원문 링크는 제가 달아놓겠습니다. 원문 기사가 궁금하신 분은 원문 기사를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 강의를 들은 후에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이거 리콜에 관한 기사네요. 시작할게요. Millions of pounds of chicken strips have been recalled following concerns they might be contaminated with metal. Millions of something 하면 수백만 개의 pounds of chicken strips. Chicken strips는 사진에 보이시죠? 우리도 마트 가면 쉽게 보는 거잖아요. 예, 파운드 하면 무게 단위 파운드. 예, 수백만 파운드의 이 chicken strips가 have been recalled. Have pp 현재 완료 시제가 쓰였고요. be pp 수동태 been recalled 수동태 패턴 쓰였는데 너무 문법적인 설명까지는 드리지 않을게요. 오늘은 예, 이런 수백만 파운드의 chicken strips가 recall 되었대요. Following after의 뜻이죠, 여러분. 후에, 뭐 후에? Concerns, 우려가 있었나 봐요. 우려 후에. 어떤 우려예요? They might be, might be 가능성을 나타내는 거죠. 그 chicken strips가 contaminated, contaminate, 오염되다, 오염시키다. 즉, 그 chicken strips가 오염됐을 수 있다는 그런 우려 후에. 뭐에 오염된 거예요? With metal. 예, 어떤 금속이 들어가 있다는 그런 우려가 나왔나 봐요. 그 후에 수백만 파운드의 chicken strips가 recall 됐대네요. recall 됐다고 합니다. 계속 가볼까요? Tyson Foods, a U.S. food processor, has recalled 11.8 million pounds of frozen chicken strips.
그래서 소리내서 읽어보시면 좋아요. 습관을 들이세요. Tyson Foods, 여기서 회사 이름이겠죠? 이 타이슨 푸드가 comma comma, 우리 콤마 콤마 안에는 이 타이슨 푸즈를 꾸며주는 표현이죠. A US food processor. Food processor 하면 식품 가공업체인데 미국 식품 가공업체인가 봐요. 미국에서 유명한 회사죠. 이 타이슨 푸즈가 has recalled. 참고로 타이슨 푸즈가 S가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회사 이름이기 때문에 그냥 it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has recalled, 여기서도 have pp 현재 완료 시제 나왔고요. 어쨌든 recall했대요. 이 회사가 11.8 million pounds 하면 예, 1180만 파운드의 frozen chicken strips. 예, 냉동, frozen 하면 냉동식품 아시죠, 여러분? Frozen chicken strips를 리콜했대요. 지금까지 괜찮으십니까? 계속 가보자고요. Six people have complained after finding pieces of metal in the products, with three suffering injuries to their mouths. Six people, 여섯 명이 have complained. 계속 현재 완료 시제 have pp 시제에 쓰이고 있네요. 자, complain, complain. 불만을 제기한 거죠. 이의를 제기한 거예요. After. 제가 처음에 읽을 때 after라고 읽었죠. 저는 그냥 원래 after라고 합니다. 예, 그냥 영국식 발음이 조금 들어간 것 뿐이에요. 뭐 상관없습니다. 뭐 후에 complain 했대요? Finding. 발견한 후에 pieces of metal. 이런 금속 조각을 발견한 후에 in the products. 이 타이슨 푸드의 이 frozen chicken strips 제품 안에서 금속 조각들이 나왔나 봐요. 당연히 불만을 제기했겠죠. With three suffering. 이 여섯 명 중에 세 명은, three people은 suffering. Suffer 하면 여러분 고통을 받다잖아요. 뒤에 주로 질병 같은 게 나오는데 여기선 injuries. 부상을 당했나 봐요. 부상으로 고통받았대요. 어디에 부상이 생겼대요? To their mouths. 예, 이제 금속 조각 있으니까 그 frozen chicken strip 먹다가 입안에 상처가 났나 봐요. 이 중에 세 명은. Tyson also recalled 36,000 pounds of chicken nuggets in January over rubber contamination fears. 이 타이슨 회사는요, also 또한 recalled 회수했대요. recall했대요. 36,000 파운드의 치킨 너겟. 우리 마트 가면 치킨 너겟 많이 사 먹죠? 우리 너겟 하면은 쉽게 말해서 여러분 사진에서 지금 보이시지만 gold nugget 하면 금괴 같은 거 말하는 거죠. 이 치킨 너겟 36,000 파운드 리콜했대요. In January, 1월에 in January 이렇게 달 앞에는 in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Over, 뭐 때문에 36,000파운드 리콜했대요? Rubber 하면 고무, contamination, 아까 contaminate, 오염되다, 오염시키다 배우셨죠? ion으로 끝나면 명사 되잖아요. 오염 때문에 뭐 이런, 요번엔 고무가 들어갔었나 봐요. 1월에는. Fears 하면 우려지요, 우려. 두려움, 두려움, 공포. 이런 것 때문에 36,000파운드 리콜 했었대요. 1월에도. 괜찮으신가요? 조금만 인내를 가져보세요. The ready-to-eat chicken strips have been distributed across the US. Ready to eat 하면 바로 먹을 수 있는, 바로 먹을 수 있는, 쉽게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게 ready to eat이죠. 말 그대로 바로 준비해서 먹을 수 있는 이 chicken strips가 have been distributed. Distributed, distribute 하면 여러분 배포하다. 여기선 뭐예요? 이 타이슨 푸드의 frozen chicken strips가 배포되었대요. Across the US. 미국 전역에. Across the US 하면 미국 전역에. 즉 이거는 미국 전역에 어디 슈퍼마켓 가더라도 이거 다 구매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제품이 배포되었다는 건 미국 전역에. A much smaller batch was first recalled in March. A much smaller. 이렇게 여러분 비교급 smaller 강조할 때 이런 much 같은 단어 자주 쓰입니다. 익숙해지시면 좋아요. Much smaller batch. 여러분 batch는 한 묶음을 말하는 거예요. 즉, 뭐 예를 들어서 특정일, 뭐 예를 들어 3월이니까 여기서 뭐 3월 7일 날 생산된 이 제품, 그 batch가 was first, 처음으로 recalled, recall 되었대요. In March에. Batch는 한 묶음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On Saturday, the U.S. Department of Agriculture's Food Safety and Inspection Service announced an expansion of this recall. On Saturday, 토요일에요. The U.S. 미국 Department 하면 정부 부서죠. Agriculture 하면 뭐 농업 관련된 단어죠. 농업, Food Safety 하면 식품 안전, and 그리고 inspection, inspect가 검사하다잖아요. Inspection, ion 붙으면 명사, 검사 서비스를 하는 이 기관이 announced, 발표했대요. 뭐를요? An expansion of this recall. Expand 하면 뭡니까? 확대하는 거잖아요. Expansion, ion 붙어서 명사. 이 리콜의 확대를 발표했대요. 즉, 더 많이 리콜하라는 거죠. According to NBC, it is categorized as a Class 1 recall, the most urgent, which states that there is a reasonable probability that the use of the product will cause serious adverse health consequences or death.
이게 짧은 기사라서 10분 내에 충분히 끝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은근히 시간이 좀 걸리네요. 그래도 공부라는 게 어디 쉽겠습니까? 계속 가보자고요. According to NBC, NBC는 미국 방송사 중에 하나죠. 이 방송사에 따르면 it is categorized as a class 1 recall. 여러분, 우리도 카테고리란 말 쓰잖아요. Categorize. 어떤 단어가 ISE, IZE로 끝나면 동사가 되죠. 분류된대요. As a class 1 recall. Class 1 recall로 분류된대요. 이 보도에 따르면 이 class 1 recall, 우리도 어떤 단계를 나눌 때 1등급이면 좀 심각한 거죠. 여기서도 class 1 recall은 the most urgent, 가장 긴급한, urgent, 가장 긴급한 그런 recall이래요. Which states that, states는 말하다, 언급하다, 성명을 발표하다. 즉, 이 class 1 recall은 이렇게 규정에 나와 있는 거죠. There is a reasonable probability. Reasonable 하면 합리적인, 일리가 있는 probability, possibility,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That 이하에. That 이하를 볼까요? The use of the product 하면 어떤 합리적인 가능성이 있대요. The use of something 하면 something의 사용이, 여기선 이 제품은 frozen chicken strips가 되는 거고 이거의 사용이란 건 뭐 음식은 먹는 거죠. 예, 그 제품의 사용이 will cause, 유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Serious 하면 심각한, adverse 하면 굉장히 안 좋은, health consequences, 어떤 건강적인 결과를, 여기서 뭐 아까 injury 같은 거죠. 여러분, 부상 같은 거, or death, 이렇게 죽음까지, 사망까지 이르게 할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가능성이 있는 게 있을 때 내려지는 게 class 1 recall인가 봐요. 자, 이제 별로 안 남았습니다. The chicken strips in question have a use by date of October 1st, 2019 to March 7, 2020 and are also sold under other brand names such as Food Lion, Best Choice, and Great Value. 여러분, the chicken strips, 여기서 이 타이슨 푸즈의 이 chicken strips가 in question 하면 해당되는 문제의, 이 해당되는 이 문제에 이 chicken strips가요, have, 가지고 있대요. A use by date 하면 여러분 우리 유통기한이죠. 유통기한이 2019년 10월 1일부터 2020년 3월 7일까지의 유통기한을 가지고 있대요. And 그리고 are also sold, 또한 sold, 판매되고 있대요. Under other brand names, 또 다른 브랜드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대요. Such as, 예를 들면 뭐 타이슨 푸즈라는 이름으로도 판매되고 있지만 Food Lion이라는 브랜드로도 판매되고 있고요. Best Choice 이 상표로도 팔리고 있고 and 그리고 Great Value. Great Value는 이거 캐나다에서도 볼 수 있는 상표인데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런 상표로도 판매가 되고 있대요.
Consumers expect that the food they eat is safe. 이제 여러분, double quotation, 즉 말하는 거죠. 예, 누군가 말하고 있는 걸 인용한 겁니다. 이렇게 영어 뉴스를 읽다 보면 구어체 표현, 즉 spoken English도 많이 배울 수 있어요. 그냥 영어 독해라고 하니까 무조건 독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렇게 누구 말을, 인터뷰를 인용한 표현들은 내가 spoken English에 바로 구어체에서 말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Consumers, 소비자들은 expect that 주어 동사 나오면 that 주어 동사를 expect, 기대한대요. 뭘 기대하겠습니까? The food they eat, 그들이 먹는 food, 음식이 is safe, 안전하다고 당연히 기대하면서 음식 사 먹잖아요. In their best interest and in an abundance of caution, we are taking quick and decisive action to expand this recall. In their best interest 하면 여기선 소비자들을 말하는 거죠. 소비자들의 best interest, 즉 benefit, 이익을 위해서, 즉 소비자들을 위해서, and 그리고 in an abundance of caution, an abundance of caution 하면 되게 좋은 표현인데 그냥 우려로, 그들 소비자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리고 그런 우려 때문에, 어떤 우려예요? 뭐 이렇게 부상당할 수 있고 사망할 수 있는. We are taking quick and decisive action. Take action 하면 조치를 취하다죠. 어떤 조치를 취한대요? 우리가 quick, 빠르고 and decisive, 단호한 결정을 취한대요. 어떤 결정입니까? 조치입니까? 어떤 액션이에요? To expand. 아까 expansion 배우셨죠? 확대하는, 뭐를? This recall을 좀 더 확대하는 이런 조치를 우리가 취한대요. Said Barbara Masters from Tyson Foods. Said, 누가 이렇게 말했어요? Barbara Masters라는 사람이, Tyson Foods의 관계자인 바바라 마스터스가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원문기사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